여러분, 이 아이들 보십시오. 이 아이들을 지금 시켜가지고요. 지금 1시간, 2시간째, 2시간째 여기다 약을 뿌리고 있어요, 발에다. 응? 지금 여기 최지한네, 저기 뭐야, 최지한 씨 댁, 저기, 어? 너 집 어디니, 아가야? 어? 집 어디야? 어?
그치, 아니,
조선족이냐, 너? 어찌 그러냐고?
네?
어찌 그러냐고?
5층이요.
5층이야? 어디 5층이야? 이 건물 5층이야? 이 건물? 어? 여기 5층이야?
아니요.
이게 5층 건물이야.
좋죠? 어. 니네 여기 지금 한 2시간째 여기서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있지? 2시간째? 그지? 어? 아저씨들이 저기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아저씨들 부모님들이 시켜가지고 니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약 뿌리고 있잖아, 그지? 계속 2시간째 그러고 있지? 어? 그지? 끄떡이죠, 아이가요? 그래, 알았어. 이제 그만 됐어. 어? 딴 데 가서 놀자. 어, 그래. 네, 여러분들, 아이가 끄떡거려. 어른들이 시켜가지고 지금 너 여기 약 뿌리고 있지 그랬더니 <laughs> 끄떡거려. 어?
지금 여기 도시락 집애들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여기요. 아까 여기서 또 어제도 제가 영상을 찍었듯이 여기 오토바이에서 나간다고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스테아린산칼슘 계속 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보십시오. 저희가 어제는 저기 위에다가 전기 판넬 작업을 끝냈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 의자를 떼어가지고 돌렸고 여기 있는 의자를 떼고 여기다 지금 테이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일반 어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처음에는 여기 통로가 있는데, 예, 여기 차 댄다고 뭐라 그러는데, 아, 여기 최지아님 집 바로 옆인데, 여기 부산에는 저 특히나 지아님 댁은 여기 지금 대로변이에요. 그래서 여기밖에는 공간이 없어요. 응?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 차를 대고 작업을 어제하고 오늘 한 반나절씩 하는데, 오토바이가 나간다 그러면 당장 빼드리고, 차가 들어온다 그러면 당장 빼드리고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계속 막 자살방지원들 여기 시민들 여기 주민들 시켜가지고 계속 막 소리 지르고 막 여기다 차 대면 안 된다고. 아니, 최지아님 집이 여기인데 그럼 차를 어디다 댑니까? 차를 뭐 방 안에다 댑니까? 주차장 저기 옥상에다 대나요? 여기 사람들은 여기다 차를 대는데, 예? 지아님 댁이 여기에요. 여기 저기 전기선 끄는데 끌어내린데, 어?
아니, 지금, 여기 차인데 그러면 여기다 대지 어디다 댑니까? 여기 차들 다른 분들 대는데, 응? 응? 이거 여기서 지금 이 단체 이거 필요한 이 작업한다고 하루 종일 괴롭히고, 예? 오토바이 지나간다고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 계속 오토바이 지나갈 때마다 빼드렸어요. 응. 이게 그러니까는 아니 여기다 차 대면 안 된다고 막 소리 소리 지르고 막 괴성을 지르고 막 승질을 내고 그래요. 여기 몇 분이 이제 자살방지원들이. 그래서 아니 여기 살고 여기 지금 작업을 하려고 잠깐 좀 됐습니다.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응? 그렇게 좋게 좋게 얘기했더니 더 이상 이 시민들이 할 얘기가 없으니까는 시켜서 꼬투리 잡을 게 없으니까 아이들을 지금 보내가지고 2시간째 여기를 5분마다 왕복하면서 약을 뿌리는 거예요, 발에다가. 예? 제가 지금 2시간째 참았어요. 예. 최재현이 지금 이렇게 발이 다 젖을 때까지 아이들을 시켜가지고 지금 오늘 뿌리는 게 스테아린산칼슘하고 손정민 중에 스테아린산칼슘하고 머스타드 가스를 섞어서 뿌리고 있어요. 흥분, 분노, 저기, 응? 그 다음에 저기, 응? 메스꺼움, 구토, 어? 제가 지금 계속 이 작업을 해야 되니까 모른 척 하면서 계속 여태 했는데 경악스러운 게 저 아이들 손에다가 뭐 장난감 같은 거 쥐어주고 거기다가 숨겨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시키는 거예요. 예? 이 정신건강 사이코센터 새끼들 이거 저 어린아이들한테 시켜가지고 머스타드 가스를 하게 테러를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를 물어봤죠. 어른들이 시켜서 지금 여기 약 뿌리라고 왔다 갔다 너희도 몇 시간째냐, 2시간째 했지 그랬더니 맞다고. 호떡이잖아요. 응? 이 새끼들은 이 어린아이를 시켜가지고 21세기 대한민국에서 머스타드 가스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응. 사이코패스 새끼들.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 참고 있던 중이에요. 그런데 이 새끼들은 이 간악함은 끝이 없어요. 유튜브에 올릴 것이고 이거 나중에 확인해서, 예. 아이들을 시켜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를 했다라는 거, 예. 이거 이 새끼들 사형 받게 하겠습니다. 사이코패스 새끼들. 예. 예, 같은 장소입니다. 9시고요. 25일 9시고요. 예. 지금 이 차량이 앞에 차를 대회 갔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막 입이 마비가 되는 정도입니다. 예. 차를 대겠다고 해서 차를 빼달라 해서 지금 차를 빼주고 지금 방금 앞에다 댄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운전자는 젊은 사람인데 위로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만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방금 제가 이제 주차를 했는데 발에 스테아린산 칼슘을 그냥 발을 적시면서 때려 붓고 있습니다. 지금 한 2, 3분, 2분 됐나? 마비가 올 정도로, 예, 지금 테러를 발에, 예, 신발을 다 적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펜타닐을요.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예, 헌법재판소에 기소를 하겠습니다. 25일이고요. 예, 7시 29분입니다. 예, 당리동이고요. 예. 최지한 씨 때 지금 옆 골목이에요. 이 부산은 <clears throat> 지역 특성상 산지 이 경사면이 많기 때문에 평지가 없어요. 그래서 뭐 공원도 없고, 그다음에 뭐 <clears throat> 또 전기를 또 좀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어제 한 반나절, 오늘 한 반나절 정도 저희가 불가피하게 최지한님 건물 옆 여기 지금 다른 분들은 주차를 해요. 저 안에도 하고요. 그런데 왜 여기는 이 건물이 최지한님 옆 사시는 건물인데 왜 그분은 차를 대면 안 된다는 건지, 예. 계속 시비고 화학무기 테러고, 예. 자살방지요원들 동원해서 이틀 동안 뭐 어마어마하게 뭐 난리가 났습니다. 차를 빼달라면 그냥 자꾸자꾸 빼주거든요. 근데 뭐 할 소리 안 할 소리 뭐 별의별 소리를 다 하고 지나가고 째려보고 욕하고 뭐 심지어는 이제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이들까지 시켜가지고 6살 7살 아이들까지 시켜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몸살 아주 정신건강복지센터 아주 몸살 났습니다. 몸살 났어요. 예. 예. 여기까지 해서, 예, 영상에 올리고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화학무기 테러. 지금 제가 영상을 찍은 김에 지금 이렇게 테이블을 달았어요. 예. 버스인데 지금 이 의자도 돌리고, 예. 이 뒤에 의자도 돌려서, 예, 이렇게 저쪽에 지금 짐이 지금 정리가 안 돼서 그러는데요. 예. 테이블도 달고, 예. 전기도 지금 이제 이게 전기선이거든요. 예.
전기도 이제 판넬로 해서 전기도 이제 쓸 수 있게 이제 판넬을 달았고요. 여기 이제 안에다가 조금 뭐 좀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간단하게 뭐 사용할 뭐 조그만 냉장고 차량에서 쓰는 거, 커피들도 드셔야 되고 얘기도 대화도 나눠야 되고 간단한 뭐 이렇게 끼니도 할 수 있으셔야 되고. 예. 그 뒤쪽에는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는 이제 좀 조그만 냉장고도 이제 시켜놨는 왔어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그 짐 정리를 좀 지금 한쪽으로 저로 다 모아놓은 건데, 예, 짐 정리도 좀 해야 되고, 지금 이거를 일을 하다가 차를 빼달라 그래서 당연히 빼주죠. 뭐 2, 3분 내로 빼드립니다. 그런데 뭐 자신들은 차를 대면서 여기 거주자인데 차를 못 대게 막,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막, 응? 오만 가지, 응? 응? 시비를 걸라 그러고 막, 뭐 아니 여기 거주자인데 차를 대는 게 무슨 죄입니까? 차 빼달라는데 착각착각 빼주는데 여기 이 자리를 저희가 비질 않는데, 예? 항상 있으면서 빼달라면 착각착각 빼주는데 대한민국에 그런 국민이 많습니까? 예? 그런데 뭐 하루 종일 떼거지들 전부, 응? 보내가지고 계속 시비 걸게 만들고, 시비 걸릴 건덕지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화학무기 테러로 아이들 6살, 7살짜리, 6살 아이들, 5살, 6살 아이들 시켜가지고 2시간 동안 화학무기 테러를 시키더라고요. 예. 분노하라고. 시민들 다 보내가지고 막 시비 걸고 그래도 뭐 분노할 일이 뭐 있습니까? 바른 말 하면 되지. 그러니까 아이들을 보내가지고 머스타드 가스를 테러를 하더니, 이제 이거 지금 오늘 이 테이블 정리를 하고, 오늘은 의자를 이걸 돌렸어요. 이 의자를. 여기는 앞에 의자가 있고요. 이 뒷 의자도 이렇게 이쪽을 보고 이쪽을 보고 앞을 보고 있는 의자인데, 여기는 이제 사무실로 쓰기 위해서 이제 의자를 돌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볼트를 다 풀고 돌려서 용접해가지고 정리하고, 테이블도 이렇게, 예, 이것도 이제 조립식이라서 사다가 이제 상판도 이제 싱크대 가게 가가지고 작은 거밖에 없어서 그래서 좀 큰 걸로 해가지고 짜가지고 이것도 다리도 다 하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일은 좀 정리가 돼가지고 정리 좀 하고 있는데, 그새 차량 빼달라고 그래서 예 알았습니다 하고 바로 빼드렸더니 앞에다 딱 대고 화학무기를 때려 붓는 거예요. 시비 걸 건덕지가 없죠.
예? 대한민국이 이렇게 <laughs> 예? 저희 피해자들처럼 아주, 예? 바르고, 예? 법 없이도 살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응? 살인귀 새끼들, 예? 예? 화학무기 테러범들, 예? 어? 암살범들, 예? 정신건강복지센터 말입니다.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응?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및 집단 성추행을 시켜가지고 자살을 하게 만들고 화학무기로 암살을 하는 새끼들이, 예? 사이고 그것도 의사 새끼들이, 응? 예. 그리고 지금 피해자들을 만나고 이동을 하고 같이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차 한잔 하면서, 응? 얘기도 나누고 또 <clears throat> 엊그저께 저기 뭐야 청주를 가서 림몽님 만나고 뭐 나주에서도 피해자분이 이지혜님이라고 어린 나이가 좀 젊은 친구예요. 30대예요. 초반인데요. 그 친구도 오고 또 저기 서울 갔다가 이렇게 아이언맨님도 만나고 파도님도 만나고 이래서 그리고 돌아왔는데요. 아유, 이제 이렇게 피해자분들이 좋아하세요. 왜냐면 아니 그동안 십수년 동안 이 가족까지도 조직 스토킹을, 응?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망상병 환자를 몰아가는 조직 스토킹을 시켜가지고 스트레스 때문에, 예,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예, 맨날 그 스트레스에서 이제 가족끼리도 다툼만 하고 그랬었는데 이 피해자들하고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바람도 쐬고 고기 한번 거먹으러 가든가 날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바람 좀 쐬러 갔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이거 얼마나, 예? 피해자들이 이거 이 정신건강 사이코패스 센터 의사 새끼들 때문에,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국민들이, 예? 예? 이거 뭐 인권 침해 문제가 아니라 이건, 예? 만행이고 고문이고 살육이에요. 예. 그 짓을 피해자들이 모여가지고, 예. 그 잘못된 법안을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식 버스를 준비하고 단체를 형성하고 있는 거 이렇게 끊임없이 막기 위해서, 예. 밤낮으로 화학무기 테러 하시는 양반이 고생들이 많습니다. 시민들을 속여가지고 나쁜 놈이라고 속여가지고 정신질 미친놈이라고 속여가지고 테러 하시느라, 예. 대가는 치러야죠. 이건 법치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가인데, 예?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세상은. 예.
낱낱이, 예, 기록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뭐 아이들, 꼬마 아이들을 시켜가지고 약을 뿌리고 그 영상을 끄느니까 제가 찍고 나니까요. 엄마가 요 옆에서 요 옆집 저기 돈가스집 아이들하고요. 계속 아이를 시켜가서 째려보라고 시키고, 내가 이제 너희들 2시간동안 약 뿌렸으니까 이제 가거라 그랬더니 갔는데 엄마가 한 5분 있다가 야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서 해 그러더라고요. 옆에서 아이들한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영상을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요. 아니 왜 시민들을 괴롭히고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아이들을 시켜서 머스타드 가스 테러를 하고 왜 그러죠? 예? 이 사람들 도대체 정신건강 이상해서 다 속아가지고 다 국민들 아이들까지도 전부 이거, 응? 아주 그냥 집단 사이코패스가 돼버렸습니다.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영상까지도 제가 이제 저기 같이 플러스 해가지고 저기 편집해가지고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끊임없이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식당 지금 저녁 먹으러 식당 갔다 왔는데 식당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예. 네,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이제 나머지 몇 가지 좀 정리 좀 하고, 예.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지금 아이들이요, 그 최지아님 3층에 사시고 그 건물 아래층 1층에서 돈가스집을 하시는, 예, 그 사장님 아이들이에요. 예. 오랫동안 저기 최지아님한테 테러를 했던 가격이요. 예. 자살 방지원이고요. 아이들을 시켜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를 시키고 있습니다. 야, 다시 가서 해, 다시 가서 해 그러더라고요. 제 영상 끄니까요. 미친 거 아닙니까? 예. 아이들, 제가 아이들이 미워서 영상을 찍은 것도 아니고요. 예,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리고 이 자살방지원들이 정신건강의사회한테 속아가지고 아이들까지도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내모는 이 현실을 고스란히 최지아님 건물 1층 돈가스집입니다. 바로 옆, 그 건물 옆 지금 골목이고요. 오랫동안 최지아님 테러했던 당사자들이 그 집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을 시켜서 이 집 아이들이 미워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이들이 밉거나 저거 해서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닙니다. 아까도 제가 조금 뭐 저거 그런 일은 없지만 너무 고통스럽고 그러한 상황이었고요. 네. 아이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그 어린아이들한테 의사들이, 부모들이 동네 주민들이 째려봐, 기침해봐, 예? 화학무기 쏴라. 말이 됩니까? 그거를 왜, 응? 최지아님이 아이들이니까 영상 올리지 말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야 되나라는 생각도 한번 했는데, 그러자마자 이 앞에다 또 대고 뭐 펜타닐 갖다 때려 붓는데 끊임없이 잘났다고, 잘하는 일이라고 이거 정신건강의사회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릴 겁니다. 아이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어른들, 의사 선생님들이 미워서 올리는 겁니다. 예.